이 상태에서 우측에 라고 바꿔볼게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컨텐츠들이 우측으로 다 배열이 되죠.
높이를 육백으로 늘려봤어요. 자, 이 상태에서도 그러면 위쪽에 맞춰 아래쪽에 맞춰가 되는 거겠죠? 자, 첫 번째로 그냥 데스크탑 사이즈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프레임은 새 프레임을 선택해 주시고 데스크탑 사이즈 만들어 볼게요. 간단하게 제목 그리고 설명, 뭐 링크 뭐 이런 식이 있는 레이아웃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여기다가 이렇게 타이틀 하나 달 거고요. 부제, 뭐 설명 이런 거 단 다음에 얘의 레이아웃을 쉽게 바꾸는 방법, 그걸 Auto Layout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사각형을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다가 제목 하나 추가해 볼게요. 타이틀로 폰트는 어떤 거든 상관없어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ent의 타이틀이라고 글씨가 너무 작군요. 한 오십 정도 해볼게요. 저는 그냥 Open Sans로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Open Sans Regular의 오십 픽셀짜리 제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제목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이거에 대한 설명이 있다라고 해볼게요. 그냥 사각형으로 만들어 볼 겁니다. Rectangle tool을 이용해서 사각형으로 대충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이게 설명이다. 이게 뭐 부제다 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요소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여기에서 얘들의 배치를 자연스럽게, 물론 지금은 제가 이제 왼쪽에 이렇게 치우치게 했지만 상황에 따라서 얘를 가운데 또는 우측에 또는 위아래 또는 양옆에 간격을 자유롭게 배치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얘들을 다 선택을 해서 이렇게 다 선택을 해서 얘에서 그냥 선택하고 Auto Layout을 켜도 얘가 프레임으로 바뀝니다. 프레임으로 바꾼 다음에 얘를 넣어도 되고 얘를 그냥 선택한 다음에 우측에 Auto Layout을 켜볼게요. 이렇게 Auto, Auto Layout을 켜봐 주세요. 자, 지금 상태에서 보면 안에 있는 컨텐츠의 크기에 맞춰서 크기가 잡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안에 있는 컨텐츠의 크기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프레임이 만들어지는 게 기본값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 이 부분을 봐주세요. Width height 말고 그 밑에 마우스 살짝 올려보면 얘가 이름이 Horizontal Resizing, 그러니까 수평으로 Resizing, 크기 조절을 어떻게 할 거냐, 수직으로 크기 조절을 어떻게 할 거냐. 지금 말 그대로 직역하면 hug, 감싸 안는다는 얘기거든요. 끌어안는다고요. 누구를? 안에 있는 컨텐츠로. 안에 있는 컨텐츠를 끌어안아서 그 안에 있는 컨텐츠의 크기에 맞춰서 자동으로 크기가 조절됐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 크기를 한번 조절을 해볼게요. 얘를 클릭해서 나는 얘가 안에 있는 컨텐츠에 크기에 맞춰서 조절되는 게 아니라 내 너비가 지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fixed width로 한번 해볼게요. Horizontal Resizing에서 fixed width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ixed width 한 다음에 width 값을 예를 들어서 구백으로 늘려볼게요. 너비를 늘렸어요. 구백으로 너비를 늘려줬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기본 값은 왼쪽 상단에 맞춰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측에 라고 바꿔볼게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컨텐츠들이 우측으로 다 배열이 되죠? 확인됐습니까? 너비를 지정했어요. 너비를 fixed size로 지정을 해줬고 안에 있는 컨텐츠를 우측으로 해라 라고 했습니다. 확인됐습니까? 자, 이게 나중에 씨에스에스로 하면 개발 도구를 켜고 확인해 보시면 어때요? 이렇게 해서 주축에 방향이 지금 row가 아니네요. 여기 보면 align items flex end라고 되어 있다는 얘기는 방향이 돌아갔다는 얘기예요. 방향이 돌아가 있습니다. 그 방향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여기입니다. 지금 화살표가 아래쪽으로 돼 있어요. 화살표가 아래쪽으로 돼 있다는 얘기는 flex의 direction이 column으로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바꿔볼까요? 얘를 column row로 바꿔볼게요. 자, row로 바꾸면 flex의 direction이 row죠. Row면 요소의 크기가 넘쳐도 절대로 아래로 내리지 않죠. 그 css 속성을 그대로 유지해주고 있어요. 확인됐습니까? 다 가로로 배치됐습니다. 제목, 그리고 부제, 다 여기 안에 있는 이 컨텐츠가 다 가로 배치가 됐어요. 너비가 지금 바뀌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아까 fixed 구백에 고정을 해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를 다시 풀어서 hug로 해주면 안에 있는 컨텐츠 크기에 맞춰서 자동으로 이렇게 크기가 조절된 걸 볼 수 있어요. 확인됐습니까? 자, 이러면 얘는 뭐예요? Horizontal layout이니까 flex direction은 row. 그리고 넘치면 아래로 내리지 말라고 돼 있는 거예요. 그게 옆에, 옆에 있습니다. Wrap. Flex의 wrap에 지금 no wrap이라고 돼 있는 거예요. 얘를 wrap으로 해서 쌓는다라고 하면, 그리고 그 안에 요소가 이 안에 거보다 넘친다라고 하면 다시 사이즈를 fixed size로 하고 너비를 구백으로 해볼게요. 아래로 내려오죠. 넘쳤잖아요. 쟤들이 가로로 배치될 공간이 안 되니까 flex wrap에 wrap해서 아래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css 속성을 그대로 다 반영을 해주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css 속성을 따지면 display flex, 이제 주축은 제가 아까 가로로 바꿔놨죠? Flex direction row예요. 그리고 넘치면 아래로 내리니까 flex wrap의 wrap이겠네요. 끝쪽에 배치되어 있으니까 justify content의 flex end겠군요. 확인해 볼까요? 맞죠? Justify content flex end, align item은 위쪽으로 맞춰서 해서 위쪽으로, 그리고 align content의 flex start 위쪽으로, 그리고 gap, 그리고 아까 넘치면 아래로 내려 라고 해서 flex wrap의 wrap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코딩을 둘째 치고 내가 지정한 너비에서 너비에서 지금 주축에서 오른쪽 끝에 있어. 근데 넘치면 아래로 내려 라고 됐고요. 넘치면 아래로 내리지 마 라고 다시 한번 바꾸고 방향도 다시 어, flex direction을 column으로 바꿨어요. column으로 바꾸고 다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운데, 왼쪽 해서 디자인은 요 너비, 이 프레임의 너비가, 너비가 안에 있는 컨텐츠보다 크면, 즉 다시 말해서 안에서 컨텐츠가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그러면 배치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시 hug로 바꾸면 안에 있는 컨텐츠의 크기만큼만 제일 키 큰 녀석에 맞춰서 너비가 자동으로 조절이 되는 거고 이 상태에서도 가운데 끝쪽에 다 됩니다. 자, 우리 이제 주축에서 이제 방향은 지금 바꿔서 어, column으로 바뀐 상태였고요. 오른쪽에 있는 얘 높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높이도 지금 평의 resizing 속성을 보면 hug로 되어 있어요. 안에 있는 컨텐츠를 끌어, 끌어 안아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fixed height로 바꿔볼게요. Fixed height로 바꾸고 높이를 육백으로 늘려봅시다. 높이를 육백으로 늘려봤어요. 자, 이 상태에서도 그러면 위쪽에 맞춰 아래쪽에 맞춰가 되는 거겠죠? 아래쪽에 맞춰, 왼쪽에 맞춰, 오른쪽에 맞춰, 가운데에 맞춰, 가운데에 맞춰. 안에서 컨텐츠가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요소를 배치할 수가 있겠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지금 여기 보면 갭이 삼십사라고 되어 있는데 갭을 자동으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갭을 자동으로 두면 이렇게 방향이 지금 위아래에 돼 있으니까 개발자 도구를 볼까요? 네, 저 방향을 돌렸으니까 이게 주축이 지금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주축이 이제 이 방향이고 주축에서 양쪽 끝에 붙이고 사이 여백은 알아서 해는 space between이죠. 이렇게 해서 화면을 화면의 레이아웃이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걸 이용해서 auto 이용해서 또는 간격을 내가 지정한 간격을 줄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배치를 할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안에서도 제가 이제 내용을 조금 더 추가를 해볼게요. 자, 이제 크기를 늘렸어요. 크기를 강제로 늘려주면 얘가 둘 다 fixed size로 바뀝니다. 자, 제가 지금 Auto Layout으로 프레임을 하나 만든 거거든요. 프레임 안에서 여기 안에서도 컨텐츠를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보고 싶어요. 그걸 또 마찬가지 사이사이 여백을 주고 간격도 주고 또는 양쪽 끝에 붙이라고 자유롭게 배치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사각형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게 사진이라고 치고 사각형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각형을 하나 밖에서 만들고 오는 게 낫겠다. 이게 프레임 안에 있어서 프레임 안에 넣을 거긴 넣을 건데 사각형을 바깥쪽에다 만든다고 만든 다음에 한번 가져와 볼게요. 여기다가 하나, 둘, 넷, 넷 해서 만들어 봐 주세요. 이렇게 네 개를 배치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요것도, 요것도 이렇게 다 선택을 하셔서 지금 프레임 바깥쪽에 만들었어요. 안에 있으니까 우리가 미리 설정한 거에 따라서 얘가 움직이길래 바깥쪽에 만든 다음에 안쪽으로 넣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얘도 auto lay, auto layout을 켜볼게요. 그러면 얘도 프레임으로 바뀌었죠? 프레임으로 바뀌었어요. 이름은 별도로 바꾸지 말고요. 이걸 안쪽으로 넣어 볼게요. 얘를 여기 안쪽으로 넣어 봅시다. 이렇게 끌어 가져왔어요. 끌어서 가져와 보면 지금 레이어 상에 보시면 프레임 안에 프레임이 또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얘가 어떻게 배치가 됐으면 좋겠냐면 이 너비, 부모의 너비가 몇이든 간에 여기 양쪽 옆에 끝에 딱 맞추고 싶어요. 그러면 너비를 늘려볼게요. 너비를 늘려서 여기에 딱 맞춰 보겠습니다. 너비를 늘려 맞춰주고 여기에서 저는 얘가 양쪽 끝에 붙이고 사이의 여백은 네가 알아서 하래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너비를 오토로 바꿔봅니다. 여기 바꾸셨습니까? 그리고 여기 안에서도 이거 안에서도 이 높이가 어떻게 바뀌든 간에 나는 얘가 가운데 이렇게 있게 하고 싶다 할 수 있겠습니다. 프레임 안에 프레임을 또 넣고 그 프레임 안에서도 내가 원하는 대로 왼쪽에 붙여 오른쪽에 붙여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요. 높이가 바뀌는 거 어떻게 바뀌든 간에 제가 지금 align item center 했으니까 세로축으로 해서 센터에 있으라고 했으니까 가운데 잘 있습니다. 물론 여기 안에서도 여러분이 이렇게 간격을 수동으로 조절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너비를 주시는 거예요. 다시 오토로 바꿀게요. 자, 프레임 안에 프레임이 더 들어올 수 있다는 것까지 확인을 해봤고요. 그 옆에다가 하나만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을 하나 더 만들고 해볼게요. 데스크탑에 프레임을 하나 더 만들어 봅시다. 자, 이번에는 간단하게 컨텐츠, 제목, 컨텐츠, 링크가 있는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목은 아까하고 똑같은 거 쓸 거니까 그냥 복사해 봅시다. content title 하나 복사해 와 주시고요. 이번엔 paragraph를 한번 넣어 볼게요. Paragraph는 우리가 설치한 Content Real을 이용해서 넣어 보도록 합시다. 마우스 클릭했고요. 플러그인에, 플러그인에 Content Real을 실행을 해볼게요. Content Real 선택을 했고요. 거기에서 텍스트에서 lorem ipsum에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얘가 텍스트가 선택이 돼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타이틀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타이틀을 선택해서 드래그 했어요. lorem ipsum 클릭해서 더미 텍스트를 만들어 줍시다. 이렇게 더미 텍스트를 만들어 볼게요. 자, 제목이 있고 얘는 닫을게요. 이제 제목은 볼드로. 자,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하나 만들었어요. 저는 이제 이 컨텐츠가 어떻게 배치가 됐으면 좋겠냐면 얘가 저는 이렇게 박스를 하나 그려 볼 거예요. 박스를 하나 그려서 이 안에 내부의 여백을 공이 이십 픽셀, 그러니까 나중에 코딩할 때로 치면 패딩을 무조건 이십 픽셀을 만들고 싶어요. 우리가 얘한테다가 이제 사각형을 설치를 해 볼게요. 이거 두 개를 같이 선택해 주시고요. 같이 선택하고 마찬가지 Auto Layout을 켜겠습니다.
얘를 켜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 부분을 봐주세요. 여기 이게 패딩이에요. 패딩을 상하 좌우 넣을 수 있습니다. 좌우부터 한번 넣어볼까요? 좌우 삼십, 좌우 삼십 넣었고요. 상하 이십 넣어볼게요. 패딩을 넣었습니다. 상하 이십, 좌우 삼십에 패딩을 넣었어요. 필 값을 살짝 넣어볼게요. 색깔은 아무거나 넣어봐 주세요. 프레임에다가 필을 그대로 넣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여기 마우스 살짝 올려보면 패딩 이렇게 보시면 상하, 좌우 패딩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코딩을 했으면 여러분은 이 프레임에서 패딩 값을 이걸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상태, 얘가 선택된 상태에서 개발자 도구를 켜보면 그대로 이런 식으로 패딩이 내가 지정한 대로 들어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확인됐습니까? 이제 바깥쪽과의 거리를 Alt를 클릭해서 확인할 필요가 없다고. 여러분이 패딩을 지정을 해주면 돼요. 저 패딩을 늘려볼게요. 이 패딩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늘리고 줄이면, 자, 이제 좌우로 이렇게 줄이고 있어요. 늘리고 줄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안에 여백을 조절하는 거예요. Auto Layout을 해놓으면 이 간격을 여러분이 수치로 조정하기가 훨씬 더 쉬워집니다. 이거 크게 키우고 얘 간격 맞추고 하나하나 일일이 수동으로 맞추는 게 아니라 난 여기에 나중에 코딩할 때 무조건 사십으로 할래 라고 하면 이렇게 설치를 해놓으면 돼요. 물론 여기 옆에 얘를 클릭해서 방향별로 패딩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요. 얘 늘려볼게요. 이렇게 fixed size를 했다가 어, 안에, 안에 내가 패딩 지정한 거에 딱 맞추고 싶은데 그럼 다시 hug로 바꾸면 돼요. 이렇게 해서 안에 있는 컨텐츠에 맞춰서 끌어안아라, 컨텐츠를 끌어안아라 라고 하면 우리가 설정한 패딩에 언제든 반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걸 가지고 여러분은 어디에 응용하기가 훨씬 더 쉬워지냐면, 우리 링크나 버튼 스타일 잡으실 때 링크나 버튼 스타일 잡을 때 어떻게 하죠? 안에 있는 컨텐츠가 있고 그 안에 위에 아래 좌우의 여백이 이 안에 텍스트가 어떤 걸로 되든 간에 그걸 똑같이 유지하고 싶잖아요. 그걸 우리가 포토샵 할 때 되게 불편했거든요. 하나하나 복사한 다음에 다시 컨텐츠에 맞춰서 몇을 늘려야 되지? 양쪽에 삼십을 늘려야 되지? 그런 식으로 수동으로 바꿨었단 말이죠. 그게 아니라 이제는 Auto Layout에서 이용해서 버튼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해볼게요. 밑에다가 사각형을 하나 만들어 봅시다. 사각형은 너비를 뭐 그냥 이백에 육십 정도 해볼까요? 이백에 육십 정도 하고요. 색깔은 아무 색깔이나 넣어볼게요. 그리고 radius 조금만 줄까요? 색깔은 아무거나 했어요. 자, 여기다가 텍스트를 넣어보도록 합시다. 텍스트를 뭐 read more 라고 한번 해볼까요?
잘 보이게 일단 bold로 할게요. 자, read more 라고 하고요. 얘, 요걸 두 개 다 선택을 해볼게요. 두 개 다 선택하고 Auto Layout을 켜보겠습니다. Auto Layout을 켜고 일단은 지금 상하 패딩이 있거든요. 패딩이 있는데 이 패딩을 저는 좌우를 삼십, 위아래는 이십 이렇게 해볼게요. 이십, 삼십으로 바꿔봐 주세요. 위아래가 조금 더 주, 줄는 게 더, 아니 십오 정도 할게요. 네, 이게 더 비율이 나아 보이네요. 자, 지금 제가 여기에 요소는 가운데에 배치하라고 했고요. 패딩을 이렇게 했어요. 상하 좌우의 패딩을 이렇게 줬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얘를 component로 등록을 해버리면 모든 링크는 이제 나중에 코딩할 때 어떻게 하겠다는 뜻입니까? 위아래 패딩이 십오고 좌우의 여백은 좌우의 패딩은 삼십으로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죠? 삼십에 십오라고 했습니다. 이걸 component로 등록을 해봅시다. component로 등록을 했어요. 그러면 component는 밖으로 잠깐 뺐다가 얘를 Alt 눌러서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와 볼게요. 자, component를 뺀 다음에 component를 다시 복사해서 instance를 만들었습니다. 만드셨습니까? 자, 아까 우리가 패딩을 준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문구를 바꿔볼게요. Buy now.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정한 패딩을 다시 조절할 필요가 없어요. 이 만들어진 거에 그대로 나오고 있단 말이죠. 그대로 또 복사해서 여기다가 sign up for now 하면 이제 양옆에 패딩을 일일이 우리가 수동으로 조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Auto Layout을 해놓으면. 링크나 버튼의 스타일 여러분 잡으실 때 여러분이 스타일 가이드 잡아놓은 거대로 그대로 구현하실 때 상당히 편합니다. Auto Layout.